오늘은 좀 돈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하는데, 이게 사주나 사주에 따라서 그 회사를 다녀야지 돈을 벌고 뭐 사업을 해야 되고 장사해야 이런 게 있다는데 좀 정말인가요?
음.
그게?
그거는 그런 것 같아요. 노력 없이는 되는 거는 없지만 노력이 구십 퍼센트, 십 퍼센트의 운은 따라줘야 되거든요. 근데 사주에 사업을 하지 말아야 되는 사주가 있어. 희한하게도 사업만 하면 망한다든지 기회가 없을 때 사주를 하는 그 뭐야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 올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차피 사업을 하는 것도 돈 벌려고 하는 거지 돈 까먹으려고 하는 거는 아니잖아.
그렇죠.
근데 사주에 사업, 그러니까 자기의 그걸로 해서 자기가 우두머리로 해서 움직여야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사주를 놓고 봤을 때 그냥 공무원 비슷하게 그냥 에프엠 아니면 그냥 직장에서 그냥 내가 그냥 어느 정도의 월급을 받고 이렇게 해서 움직이면서 재테크로 차라리 버는 게 더 뭐야 플러스가 되는 사람이 있어.
음. 음.
사업을 하는 것보다.
음. 선생님 좀 유명하시잖아요. 방송도 많이 나오시고.
아닌데.
민영무당 하나보살이 말한다. 로또에 맞는 비법 하나 알려주세요.
로또는 나도 그거 알면 내가 너 로또 사겠다.
선생님, 그러면 신령님께 빌면은 마, 안, 막, 안 해줘요?
에이, 그거는 아니지.
너무 요행 말하는 거라서 혼나요?
당연한 거 아니야?
그래요? 그럼 그런 거 맞는 사람들은 뭐예요? 그냥 쎄복이에요?
그건 아니지. 천의 운을 가,
매주, 매주 나오잖아요. 열 명에서 열다섯 명씩 매주 나오잖아요.
천의 운을 갖고 있나 보지. 근데 로또를 맞게 구태주세요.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.
그런 사람 혹시 있었나요?
있기야 있지만 내가 내쫓았지.
어.
다섯 개까지 맞아봤어.
아, 다섯 개까지요?
응. 근데 어, 번호를 가르쳐 줬는데 다섯 개까지 맞았어.
이, 뭐 삼 등이네, 삼 등? 누가 가르쳐줬어요?
꿈에서 할머니가, 우리 돌아가신 할머니가 번호를 가르쳐 줬는데 한 개가 생각이 안 나서 조합을 열라 했거든?
대박. 그럼 하나만 맞았으면.
그래서 돈 십만 원 이상씩 로또를 샀어. 다섯 개는 진짜 맞아봤다니까?
그래요?
내 진짜 인증샷 찍어놨다고.
뭐 이런 거 맞는 분들은 뭐 재물복도 있고 운이 좋은 건데 계속 이런 행운이 따르네? 아니면 이걸 때문에 다른 것도 뺏길 수가 있나요?
근데 로또 맞아가지고 나는 솔직한 얘기로 생각을 했을 때 인따리를 놓는 경우가 있어요. 로또 때문에가 아니고 돈이 들어오지 말아야 되는 해에 돈이 들어오면 인따리라는 걸 놓을 때가 있어.
네. 네.
그러니까 건강이냐 돈이냐.
아, 건강을 뺏어가요?
돈이 나가면서 건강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, 응?
네.
또 돈이 들어오면서 희한하게도 몸으로 좀이 먹는 경우가 있어. 그러니까 그 해, 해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사주 근원에 정말로 노력 없이 대가가 이루어졌을 때 그게 진실적으로 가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몇, 진실적으로 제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잖아요.
음, 무서워. 네.
그래서 로또 일 등 당첨돼서 진짜 빚지고 도망다니는 사람도 있을 뿐더러 예전에 그 막 방송에 나왔었잖아.
네. 네, 많더라고요. 네, 나왔어요.
그러니까 그게 틀린 말이 아니라니까 진짜로.
아니면은 평생 자기가 받을 운을 한 번에 다 받은 거예요, 일시불로?
뭐 그럴 수도 있지.
어.
좋다고 할 수 없는 거네요.
음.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주어진 걸로 정말로 이렇게 재테크나 좀 잘 해가지고 이렇게 솔직한 얘기로 돈이 많으면 좋긴 하지만 나는 돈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. 돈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지만 건강도 중요하거든. 건강해야 돈도 벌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뭐 간으로 다 가지고 갈 거 아닌데 쓸 수도 있는 거잖아.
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. 건강이 중요한 거.
그리고 또 하나 더. 사람도 중요해. 내가 어느 위치에 있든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느 사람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그 위치가 변하는 거거든?
음.
아닌가?